이 소음순 수술도 하고 나면요, 수술 자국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족도가 진짜 좋죠.
요즘 금요일에 소음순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특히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 금요일에 수술하고 주말 동안 회복하면 그 뒤에 일상생활하는데 문제 없을 만큼 요즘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수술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소음순은 많이 아픈 수술이 아니에요. 하시고 나서 아파서 못 움직이거나 뭐 누워 있어야 되고 이제 그런 수술이 아니다 보니까 정말 주말에만 하고 일요일 쉬시면 월요일 날 다 일상생활 가능합니다.
아, 이 소음순 수술이 또 무려 여성성형 만족도 일 위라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 소음순 수술을 받으면 또 좋을까요?
네, 네. 어, 소음순 길면 바지 입을 때 끼고 성관계 시에도 좀 말려 들어가서 좀 불편합니다. 성감도 아무래도 떨어지게 되고, 비대칭인 경우도 이제 있고, 전체가 다 그런 경우도 있고, 주름이 막 세 겹씩 있는 분도 있고요. 또 아래쪽까지 뭐 길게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길다 보면 안에서 분비물도 좀 잘 나오는데 좀 방해가 되니까 염증도 좀 더 심해질 수도 있고, 그러면은 수술하시는 게 좋죠.
이 소음순 수술이 만족도 일 위라고 하는데 직접 경험해 보신 바로는 어떤가요?
네.
효과나 만족도 면에서?
아유. 이 소음순 수술도 하고 나면요, 수술 자국이 없어요. 나중에 보면 제가 봐도 한지 안 한지 차트 안 보면 몰라요. 그러니까 만족도가 진짜 좋죠. 어, 네, 네.
이건 저도 좀 궁금한데요. 소음순 수술은 영구적인가요?
그렇죠. 저 같은 경우 레이저 성형을 하는데 짧아진 게 다시 원상태로 길어지진 않죠. 근데 아무래도 근데 이제 자꾸 만져지거나 그러면 조금은 길어지지만 그렇게 뭐 확 자라나진 않습니다. 어, 네, 네.
그럼 소음순 수술은 또 진행이 어떻게 될까요? 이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아플 것 같기도 하고 수술 시간이 길 것도 같은데.
수술 시간이야 뭐 환자 상태에 따라 다르죠. 그러니까 간단한 경우, 그러니까 뭐 주름도 거의 없고 그런 경우는 뭐 한 시간 이내, 뭐 삼십 분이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주름이 많고 음핵 쪽도 해야 되고 또 밑에 회음부 쪽까지 다 같이 하게 되면 뭐 그거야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반 이렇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픈 거는 수술 시간을 요하는 경우는 무리가 있어요. 수면 마취, 이렇게 짧은 수술에서만 할 수 있는 마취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하체를 마취를 하기 때문에 수술할 때 아픈 거 전혀 없고요. 하시고 나면 소음순 수술 같은 경우에는 튜메슨트 용액을 하는데 거기에 또 약간의 마취 성분이 있어서 하시고 나서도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거 통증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수술을 할 때 또 같이 병행해서 도움이 될 만한 시술이 어떤 게 있을지 추천해 주시겠어요?
사실 뭐 이제 우리가 보통 끝에가 많이 까맣거든요. 너무 까만 게 싫으면 소음순 미백도 있을 수 있고, 주름도 많이 있고 탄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경우는 케어도 하시면 좋습니다. 예.
이 소음순 모양 변형 때문에 주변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런 여성 성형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 가능하니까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 여성 성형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을 찾아가서 개선하시면 충분히 삶의 질 달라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